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우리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탄절이에요. 우리 성탄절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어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방 없어요. 제목인데요. 오늘 말씀이 어딜까요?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But some people did accept him. They believed in him, and he gave them the right to become the children of God. John chapter 1 verse 12. 그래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 권세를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갖고 있다라는 것은 정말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고 많은 것들 우리가 가질 수 있고 정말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부와 영광보다 비교할 수 없는 큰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특권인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부족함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다 가진 자예요. 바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가 계신 것도 너무 행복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그렇게 모신다라는 것, 어떤 그런 것을 가진 것보다 큰 보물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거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에 대해서 큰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동안 무엇보다도 생각할 거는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찬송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해야 되겠다. 내가 가진 어떤 것보다 그 귀한 하나님 아버지를 갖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찬양하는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But some people did accept him. They believed in him, and he gave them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John chapter 1 verse 12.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거 오늘 말씀에 accept, believed. 그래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right. 그걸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 중요한 단어라서요. 우리가 이거 한번 가려보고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But some people did accept him. They believed in him, and he gave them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John chapter 1 verse 12.
그래요. 우리 여러분, 이 하트 보면 뭐가 생각나요? 그래요. 발렌타인이 생각나기도 하고 화이트데이도 생각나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정말 귀한 것들을 서로 나눠주고 사랑을 전해주는 것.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어느 것보다 우리가 감사하고 정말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날, 그것은 바로 성탄절. 그쵸? 이번 주에 오는 그 성탄절인데, 성탄절 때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우리가 정말 사랑을 전하는 그런 마음도 정말 필요하지만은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우리 마음밭이 어떤 마음밭일까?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보기를 원하세요. 우리 마음이 어떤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어요. 자, 저기 가이사 아구스도는 정말 이스라엘과 주변의 모든 나라의 황제였어요. 이 사람은 이 황제이고 그래서 왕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모든 그런 권리를 갖고 있었었는데, 이 사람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태어난 곳, 고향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출생 신고를 하라 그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거기서 이렇게 증명하는 그런 출생 신고를 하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 왜냐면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욕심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누가 그곳을 갔을까요? 마리아와 요셉도 그곳으로 출발했어요. 태어난 곳 베들레헴으로 출발했어요. 그곳은 너무 먼 길이었어요. 120km나 되는 그런 먼 길이었는데, 지금 우린 자동차가 있어서 막 빨리빨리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지만은 그때는 나귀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먼 거리였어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지만은 또 마리아는 곧 태어날 아기가 있었기 때문에 배가 너무 부른 상태고 힘든 상태지만은 나귀를 타고 그곳까지 가야만 했어요. 자, 마리아가 이제 그곳으로 가는데 이제 거의 다 도착했을 때 요셉은 마리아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자, 우리가 곧 방을 얻을 터이니 그곳에서 좀 쉴 수 있겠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요셉은 그렇게 얘기하고 마리아를 위한, 그리고 함께 있을 그런 여관을 찾으러 다녔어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고, 그래서 출생신고를 하기 위해서 몰려왔기 때문에 방을 구하려고 했는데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라는 그런 소리를 하는 것이었어요. 벌써 많은 사람들이 방을 다 얻었고 예약을 했기 때문에 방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방을 알아보러 갔는데 글쎄 그렇게 찾았던 방 중에 가장 정말 좋지 않은 그런 마구간을 발견할 수가 있었어요. 마구간은 정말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그리고 정말 잠을 잘 수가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그러나 마리아와 요셉은 이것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감사함으로 그곳에 갔어요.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를 위해서 지푸라기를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지푸라기로 그곳에 그 말구유에 그렇게 잘 놓고 그리고 마리아가 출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자리를 마련해 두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곳에 도착했는데 캄캄한 밤이었어요. 별들이 막 반짝이는데 드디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마리아와 요셉에게 하나님은 미리 이 아기가 태어날 것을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천사를 통해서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들을 통해서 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지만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이렇게 이곳에 왔는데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그래서 아기 예수님은 어떤 이름의 뜻을 갖고 있을까요? 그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는 뜻을 갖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는데 우리 마음은 어떤 상태였을까요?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오셨을까요? 우리 마음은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 마음은 본래 어떤 마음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고 죄가 있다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요. 우리 마음은 항상 싸우고 죄를 짓고 그래서 싸우고 다투고 그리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함으로 우리 마음은 죄가 가득하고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너무 거룩하셔서 그 거룩한 곳에 우리가 가까이 할 수가 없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이 이렇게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위해서 말구 위에 볏짚단을 이렇게 다 쌓아놓고 그리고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강보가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그 하얀 천조각 같은 그걸로 이렇게 예수님을 쌓아가지고 거기에 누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셨고 정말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 것이에요. 그때 베들레헴의 들판에는 누가 있었냐면은 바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양을 잘 보호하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그렇게 막 밝은 빛이 이렇게 내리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천사가 와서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오늘 너희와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쁜 소식을 전하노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기쁜 소식이 무엇이지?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떤 기쁜 소식일까? 자, 오늘 너희를 위해서 이 땅에 주 되신 메시아, 다윗의 자손 메시아 구세주가 탄생하셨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와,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구세주가 탄생하셨다고? 와, 그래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천사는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너희는 지금 말구유에 구유에 누워 있어서 그 강보에 쌓여져 구유에 놓여 있는 아기를 찾게 될 것이다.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그 아기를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 정말 목자들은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어디서 찾지? 어떻게 그 아기 예수님은 어디서 태어나셨을까? 그때 막 놀라고 있을 때 더 밝은 빛이 내리면서 자, 그렇게 천사들은 찬양을 하는 것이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요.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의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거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천사가 찬양을 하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 하면은 너무너무 선물 많이 받고 너무너무 막 좋은 거 많이 사고 막 그런 걸 기뻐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성탄절 하면은 무엇을 가장 기뻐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예수님이 탄생하심을 가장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그래서 목자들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우와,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우리 어서 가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막 갔어요. <gasps> 자, 그랬더니 진짜 목자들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을 보게 되었어요. 와, 이분이 아기 예수님이라고? 그러면서 너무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어. 구세주가 탄생하셨어. 그러면서 이 목자들은 너무너무 기뻐서 이걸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했을까?
그래요. 사람들에게 막 알렸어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길거리에 가면서 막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구세주가 탄생하셨어요. 우리 메시아가 오셨어요. 그분이 오셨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목자들은 외치는 것이었어요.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이 땅에 오셨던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런 구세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셨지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가져가셨고, 그리고 지금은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떤 것보다 가장 기뻐할 수 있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정말 죄 가운데 있어서 예수님이 오심을 알지 못하고 우리 마음에 딱 문을 걸어 잠가 놓고 우리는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때 정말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마련해 놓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정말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다는 그 권세를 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을까? 우리 이렇게 기도 한번 해볼까요? Dear God, I know that I am a sinner. I disobeyed God's word. I want that Jesus will forgive my sin and will live in my heart forever. In Jesus' name, amen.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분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나의 주인이신, 내 모든 생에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어요 하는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예수님이 계셨을 때 우리 친구들이 이곳에 있었었다면 우리들 친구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Is there a room for Jesus? 예수님을 위한 방이 있어요? 이럴 때 우리 친구들, 네, 예수님을 위한 방이 있어요. 그래서 얼른 열어주고 예수님을 반가이 맞아줬을 거예요. 그래요. 그렇게 믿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성탄절 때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 내 마음에 계셔서 내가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살겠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기뻐하는 삶을 살겠어요. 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예수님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을 예수님 정말 사랑하고 예수님 찬양합니다 하고 예수님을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성탄절을 생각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기도하는 우리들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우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구세주로 항상 모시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늘 건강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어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 주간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